노른자. 일단은 소스 계량까지는 완성이 되었고요. 근데 킹크랩 크기만큼이나 소스의 양이 많아서 끓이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 그래가지고 맛간을 이용해 게임을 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에 엄청나게 빠져있는 트래블타운이라는 게임이에요. 앱스토어나 구글스토어에서 쉽게 다운받을 수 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쉽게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좀 복잡한 게임 이런 것들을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 요거는 쉽고 간단해서 자꾸자꾸 찾게 되는 또 그런 매력이 있더라고요. 게임을 들어가면은 위에 떠있는 마을 사람들이 나 요게 필요해 라고 하면서 소리를 지르고 있거든요. 지금 위에 떠있는 게 모래성이잖아요. 모래성이랑 똑같은 아이템을 만들어가지고 팔면 끝입니다. 그냥 쉽게 설명을 해가지고 요 바구니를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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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눌리면은 아이템들이 나오거든요. 그럼 여기서 똑같이 생긴 애가 요 올리브. 그럼 올리브랑 올리브를 착, 올리브랑 올리브를 착, 탁 결합. 똑같은 아이템 결합. 그러면 여기서 또 업그레이드된 아이템을 또 결합. 모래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모래성을 만들어야 돼요. 모래성이 3개나 필요하네. 오케이, 알았어. 기다려. 요 마을 친구는 지금 조개랑 저 샐러드 같은 거를 원하니까는 저 미션부터 깨야겠어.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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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일단 돈 먹어주고요. 엄청 간단하죠?
완성! 아이템들을 결합시켜가지고 마을 주민이 원하는 아이템을 만들었어요. 완료! 이러면 또 돈이 쌓이고. 그러면은 이제 이걸 어떻게 하냐? 이쪽에 쫙 보면은 해체할 수 있는 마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마크의 집은 모두 끝났어. 그럼 건물 구매 구상. 오케이. 레벨 12 달성. 아이템들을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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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깔아주고 같은 아이템끼리 결합하고 미션을 깨거나 요거를 팔아서 돈을 모은 다음에 마을 업그레이드를 시켜가지고 트래블타운 건설. 요즘에 너무 바쁘다 보니까는 캐릭터를 키우는 RPG 게임을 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한 거예요. 근데 요 트래블타운은 뭐 버스, 지하철, 뭐 쉬는 시간, 퇴근 시간, 출근 시간, 짬나는 시간에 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좋더라고요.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고 그 마을이 하나하나 해제될 때마다 성취감도 있더라고. 중요한 게 이렇게 계속 게임을 하다 보면은 중간 광고가 뜨면은 정말 열받잖아요. 근데 얘는 중간 광고가 없어요. 그냥 뭐 시간 없고 성격 급한 한국인들에게는 최고인 거지. 앱스토어나 구글플레이에서 트래블타운을 검색하시면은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도 한번 즐겨보세요. 다 끌었나? 하나만 더 깨고 <laughs> 하나만 더 깨고 보러 갈게요. 3일 뒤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 거의 한 3, 4년 만에 돌아온 킹크랩 간장게장입니다. 무게는 3kg 정도 되고요. 여기 묵은지 노란자 올리고 파 좀 썰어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막 섞어 섞어 해갖고 한번 먹어볼게요. 오. 와.
와, 진짜 간장 너무 잘했는데? 밥에다가 묵은지 이거 이렇게 싹 올려갖고 먹은 다음에 살 진짜 많거든요? 와, 이거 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깨끗이 발라 먹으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일단 요 정도만 한번 퍼먹고 싶더라고요. 노른자 해갖고 와, 이거다. 밥 말게요. 진짜 맛있어. 다리도 다리인데 와, 얘가 진짜 미쳤네요. 요 날치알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먹어볼까? 맛있다. 와, 이거 제가 평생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 올려준다, 올려준다.
마지막 다리. 야, 이거 오늘. 아, 긁으니까 살 더 나와. 마지막은 그대들을 위하여. 자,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또 제가 요렇게 대왕 킹크랩 간장게장을 만들어가지고 한번 먹어봤는데요. 여기가 미쳤어요, 진짜. 여기가 너무 맛있어요. 레시피는 편스토랑의 어남 선생님 레시피를 참고했었거든요. 하나도 안 짜고 맛있습니다. 만들어 드실 분들은 그 레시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도 good day 굿나름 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